어떻게 시즌렙이 그냥 매일매일 현상금을 했습니다. <laughs> 저 진짜 이거는 시즌 렙만 올리실 거면 뭐 투력 이런 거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팁이 아니라, 아, 팁은 있다. 자, 잘 들으세요. 쓸데없는 팁 갑니다. 일단 최대한 모아두세요. 저는 현상금을 모아두고요. 1, 2 현상금이에요. 그리고 추가로 받는 현상금 있잖아요. 그 더 받는 거 맨날 항상 그거는 보통 1, 1 현상금의 반밖에 안 채워줘요. 경험치를. 그러면 차라리 보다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. 저는 그냥 반복 현상금 받는데 원래 정말로 빨리 높이고 싶으시는 분들은 1, 2 현상금 받고 2호나 이런 거 퀘를 받아요. 걔네들도 1, 1 현상금으로 쳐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화력팀을 타면 탑이나 이런 데 가면 이거 말고 딴 게 보여요. 무슨 화력팀과 있으면 XP를 더 받을 수 있다라고 뜻인데 그걸 뜨면 이제 클리어 미친 듯이 아! 내 반복 현상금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내 거.
Only cash 그리 해야 했어. I guess that's my fucking problem.
아, 내가 반복 현상금. 에이, 어쨌든 그거 뜨셔가지고요. 이거 누르면 됩니다.